봐줘, 봐줘, 봐줘. 안 돼, 근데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조향사. 저거 영, 막, 상위 몇 퍼센트 끝나면 뭐가 있죠? 아, 변호사. 상위 몇 퍼센트 끝나면 뭐가 있지? 막 지금 0.3%잖아요. 그거보다 더 위로 올라가면 몇 위부터 시작해요? 999요? 아, 오케이. 999 확인. 전 999등이 목표고 미치코네요. 망할 치코. 미치코 중앙에서 저기 쪽 가요. 짝집 쪽? 잠깐만, 저 좀 사릴게요. 제가 미치코 못하니까. 아, 발자국 본 거 같은데? 아, 짜증나. 진짜 에바야. 진짜! 아, 진짜 미치코 진짜 개싫어하는데. 끊었고. 아! 아! 잘못 왔다. 아, 일로 오면 안 되는데. 세상에나. 풀었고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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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. 안, 끊었고. 안 부실 거야? 안 부실 거야, 여기? 안 부실 거야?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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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! 우! 우! <laughs> 우! 편집 아우지 확인. 아니, 숨었는데 굳이 나한테 와. 진짜. 오잉? 아, 팝콘. 아, 진짜 이거 교정 교이연수라니까요? 잠깐만, 샤먼 있구나. 용병 어딨지? 용병 구하고. 갑자기 약간 미치코가 좋아졌어. <laughs> 잠깐만. 뭘 하나 꺼내야 될 것 같은데. 저 상자깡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무것도 없어. 먼저 갈게요. 하나 끝났고. 나이스, 한 대 커버. 근데 요즘 한 대 커버 맞죠? 옛날에 한 대 커버 했다가 혼난 적 있는데. <laughs> 아무것도 모를 시절. 막 다 커버, 다 맞아줘. 내가 다 맞아줘야 돼! 막 이러면서. 그냥 미치코 할 때 샤먼 저 했다가 완전, 아니, 난 뭘 하든 털리긴 하구나. 근데 이거 거의 다 돌아갔음.
아, 이거 나 가야 되는데. 아, 이거 돌리고 가면 늦겠지? 저거 죽도끼 연결 가능한가요? 저 구하러 가려면. 아, 나 아무것도 없어. 죽도끼 연결해줘요. 응? 재수가 거기 있구나. 이거 죽도끼 거의 다 끝났거든요? 어? 으아. 어딨어? 이거 봐줘야 되는데. 야, 야! 아우, 뚫렸다. 막아줄라 했는데. 나이스. 어? 야, 저기 죽도끼 연결된 거죠, 이거? 붙자. 아이고. 죽도끼 다 돌아갔는데. 아쉽다. 이거 약간 우리 찌릿? 까비. 이러면 재수억을 아니에요? 잠깐만. 이거 근데 될 것 같은데? 어디가? 용병 어디가? 봐줘, 봐줘, 봐줘. 안 돼, 근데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! 아, 야, 야, 씨. 오! 나이스. 여기 열게요. 아, 근데 그거 있잖아. 텔 있잖아. 한 명 죽으면 백타 텔 타지 않을까요? 될라나? 오! 제발, 이제 1포임. 여기 누구 안 오나? 지금 재수 어그로 같은데? 용빙 오면 될 것 같은데? 그죠? 맞다. 다행이다. 빨리 가요? 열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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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었어. 빨리, 빨리, 빨리. 일로. 아, 힐 해볼까? 아, 이거 힐이 안 돼, 얘는. 혹시 그건가? 지하 통로예요? 뭔지 몰라가지고. 오케이, 갑시다. 우! 우! <laughs> 우!